시간이 없어서 모비즌으로 켰습니다. 네, 본계정으로 할까 그냥. 뮤스트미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 아, 아, 저 그 오늘 빨리 가야 돼가지고. 왜냐면은 이거 그 저 오늘 알바 있거든요. 알바 있어가지고. 아, 그냥 본계정으로 갈까? 본계정으로 가자. 뮤스트미츠 반갑습니다. 뮤스트미츠 반갑습니다. 김소련님 반갑습니다. 네, 그 강준님 반갑습니다. 네. 어우, 역시 북 뭔데? 북은 뭔데? 도일 진짜 나와요? 삼십만 원으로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 모르겠네. 삼십만 원으로 과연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 탄산이는 잘, 나, 잘 나오고, 탄산이는 잘 나오고 도엘은 진짜 안 나오고. 이거 그 역시 교주님 신을 믿어야 잘 나오겠어. 신을 믿어야 잘 나온다 그건가? 사이비 종교인가? 이거? 어쨌든 저 지금 일곱 시 십사 분이거든요? 어, 일로 예쁘네. 탄산이 매력있는 캐릭터고 얘도 매력있는 캐릭터고 도리 도우마도 매력있는 캐릭터고 도우마? 도우마는 귀칼이고. 어쨌든 다 매력있는 캐릭터다. 어, 레전더리 스킨. 오늘 얘도 뽑을 거거든요, 이거. 얘네들도 다 뽑을 거여가지고. 뭔데 이거? 뭔데? 바이오가 이렇게 뭔데? 뭔데? 바이오가 이렇게 쓰레기가 되다니. 바이오가 이렇게 흔해지다니. 나때 바이오는 말이야 이거. 죄송합니다. 나때들이. 그래도 단결 보상이 있으니까 도엘 일단 올 수는 있어요? 그렇군요. 제 본캐거든요 이거.
재본개인데 안 뽑은 애들이 많아요, 이거. 얘 도우엘도 도우엘 예쁘네. 역시 종교 캐릭터. 이 계정에 아직 이터널 추가도 없거든요. 일단은 어 밑밥 좀 깔아보자. 밑밥 좀 깔아보자. 여기서 어? 이게 재물이다 생각하고 뽑으면 되는 거요. 어? 넌 재물감이야 이거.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넌 재물이니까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그렇지. 역시 재물. 재물값을 잘하고 있어. 역시 재물값을 잘하고 있어. 안 나와주고 있어. 역시 오늘도 잘했다. 본계예요? 본계까지는 아니고 부계. 두 개 정도. 한 부계 정도. 제가 내 시간은 없어가지고 이거 스토리는 못 볼 거예요 아마. 야, 씨, 많이 줘주네. 아, 잠시만요. 전화 좀 받고 올게. 아, 시간 없는데? 아이, 아니다. 전화 나중에 하고. 일단은 현실부터 하겠습니다. 어떤 게 효율이지? 저 돈 원을 많이 났을 거여가지고. 근데 너가 좀, 너가 좀 효율이 있어 보이는구나. <laughs> 너가 좀 호유, 효율이 있어 보여. 아이, 아닙니다. 아우, 우리 우리. 가만. 내가 알려줄게요, 내가.
레스토랑이야 뭐야?
맥도날드.
맥도날드래.
여보세요?
레스토
네. 맥도날드 취업하고, 네, 그, 그, 주유소도
레스토랑도
네, 하고 그래갖고 네. 잘하죠. 오늘, 오늘은 오늘부터 다, 다 되나요? 그 줄에 있어요. 네. 맥도날드는 그 보건증이 나와야 갈 수가 있어가지고 그 그럼 월요일쯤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 추석 때 혹시 오시나요? 추석 때? 추석 때 추석 때 네. 네. 아, 그 동네 동네도 그 동네도 있어요. 아, 아, 저 추석 때 지금 내려와야 돼요? 밤에는 밤에도 모르겠어요. 밤에 편의점 갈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네. 네.
여기 뭐 레스토랑 그래서 여기다 써.
맥도날드. 맥도날드.
레스토랑 날개.
맥도날드. 맥도날드. 아, 왜 그러세요?
끊지 말라고 했어?
어, 끊지 말라 했는데. 끊지 말라 했는데.
맥도날.
맥도날드. 맥도날드예요. 아이고. 아, 이벤트 보, 아, 이벤트 보상 있어요? 받아, 받았는데? 받았어요. 뭐 지르면 된다고요? 이거? 교주 패스. 그래요? 시간이 없으니까 막 질러야지 뭐. 전 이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디 보자. 올인원 패스 이건가? 이거 아닌 것 같고. 아, 도엘 패스 이거고. 근데 도엘이, 도엘이 그렇게 좋아요? 미스틱, 미스틱 보자고 좋으려나? 이거 미스틱보다? 맥스, 미스틱보다 좋으려나? 뭐보다 좋으려나 이거? 렉이 너무 걸려요. 교주 패스 사고. 음, 일단 프로필 별로 맛이 없고. 야, 이걸 지르면 바다 요정을 줘. 바다 요정 진짜 같이 너무 총 떨어졌구나. 물속성 칠천오백 원짜리.
인기 쿠키 패키지. 대천선 도발. 일단 이거 받고. 시간 없으니까 패스. 아, 쉐밀이 인형금 막아줘요? 아, 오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이오 잼스틱, 잼스톤 상향하고 물속성 토필, 토벌 쿠키나. 아, 다 떡상했어요? 오. 슈퍼 에픽 확장 패키지. 필요 없고. 햄버거! 일단 이것도 좀 질러주고. 왜냐면은 제가 그 레전드 스킨을 좀 많이 노릴 거예요. 이거 쿠킹덤을 안 한다 하더라도 이거 뽑아는 줘야지 그래도. 제가 쿠킹덤을 잘 안 해요. <laughs> 요새 쿠킹덤 더빙 유튜버긴 해도 쿠킹덤을 잘 안다는 그게 있어가지고. 어, 이거 많이 주네. 일단 한 이 정도만 질러볼까? 돈 아껴야 되나? 너무 질러도 안 좋아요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너무 질러도 안 좋아 이거. 아, 제길. 야, 이 새끼야! 야마! 렉 걸리지 마. 아, 진짜 렉 걸리는 거 빡친다. 도엘 목소리 기죠 지금. 그렇군요. 토벌에서 물속성 쿠키. 물속성이 그만큼 떡상했어요? 야, 요즘 메타를 모르겠어. 요새 메타를 모르겠어. 운명이는 거리를 조심하세요. 제가 이거 트위터 이거 있거든요. 뭐 이상한 글 떠도, 이상한 글 떠도 신경 쓰지 마세요. 저, 저하고는 영향 없는 길이어가지고. 가끔씩 이상한 거 떴을 때 너 이런 거 보냐고 <laughs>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저건 연관 없어요.
아! 기본등 상승! 아, 잠깐만, 씨. 안 돼, 씨. 안 되겠다. 아, 왜 이래. 그나저나 오늘 올라온 밀스님 커뮤에 라이브 언급했었는데 진짜 키셨네요, 호달달. 저, 저